네, 미국 어, 채권 십 년물 금리인데요. 이제 월, 월봉입니다. 이제 한번 큰 그 파동부터 해서 한번 보려고 해요. 음, 요즘 뭐 이제 미국 채권 투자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지는데, 왜냐하면 이제 주식, 주식시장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채권 시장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는 있는데, 어, 함부로 들어갔다가 이제, 어, 이제 좀 약간 물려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죠. 유튜브들의 이제 채권 같은 게 알고리즘으로 뜨는데, 뭐 채권 투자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어, 그 부분 근거가 뭐냐면 이제 주로 그 경제적인 분석, 정책 뭐 이런 사항을 나름 자신만의 그 경험으로 또는 외부 그 의견들을 갖다 조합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판단을 내리는 것 같은데요. 어, 굉장히 어렵죠. 그렇게 해서 올바른 판단을 내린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정책에서 파생할 수 있는 어, 다양한 경제적인 효과를 사람이 제대로 분석을 못해요. 그리고 변수가 너무 많고, 어, 하다못해 어, 챗지피티 뭐 이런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잖아요. 어, 걔네들도 답변을 굉장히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이렇게 어, 그 답변을 주거든요. 어, 그래서 그 이제 결국은 믿을 만한 게 뭐냐면, 어, 저는 기술적 분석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어, 외부 경제적인 또는 정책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어, 그냥 기술적 분석이 보조적인 그런 걸로만 판단을 하거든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 월봉의, 어, 십 년물 국채금리예요. 미국. 뭐 한때 십육 퍼센트까지도 갔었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공식은 뭐 똑같습니다. 단기 깔고 장기 구름대를 붕괴하는 요봉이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요봉의 고가가, 어, 어, 십일 점 삼구사, 십일 점, 음, 십일 점 사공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십일 점 사공을 줄을 그어보겠습니다. 십일 점 사 여기죠? 예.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그 다음부터 한 번도 십일 점 사를 넘어가지 못하죠. 그리고 보면은 구름대를 고점으로 계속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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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저점을 계속 낮춰나가다가 영 점 삼삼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런 상태였었고요. 그러다가 이게 지금 벌써 언제입니까? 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까지 코로나 때까지 이제 이렇게 내려왔던 거죠. 그리고 변화가 생겼어요. 언제냐면 이때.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맞죠? 이때 정, 이제 저가를 봐야 되겠죠. 이 저가 얼마입니까? 일 점 육육팔이죠. 일 점 육, 일 점 육칠. 여기를 기점으로 계속 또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올라가고 구름대를 예, 여기서 한번 지켰죠. 그리고 목표가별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지금 여기 목표가가 얼마냐면 여기가, 어, 오 점 일팔이에요. 그래서 목표가 맞고 밑에 다시 목표가까지 내려온 다음에 왔다 갔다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표도 보시면은 여기서 돌파하고 나서 추세 전환 일어나고 나서 여기에서 추세 전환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추세 전환하고요. 그리고 나서 일선 못 넘었죠. 일선을 못 넘고 또 일선 여기 넘기면서 요봉에서 넘기면서 계속 이제 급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미국 국채는, 어, 큰 폭에서 장기적으로 상승 중이다. 계속 아직도 하락의 기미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건 이제 월봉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요게 봉이 하나, 둘, 셋, 한 육 개월씩은 돼요. 최소한 요건 한 일 년 되고. 그래서 언제입니까? 작년 구월인가요? 네, 금리 인하 했었죠. 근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금리 인하를 금리 인하 안 하겠다 해도 그러니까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금리 인하 하나 가지고 어, 그 채권 금리를 판단하는 게 예, 불가능하다 그런 얘기고요. 다른 경제적인 이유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봉을 볼게요. 예, 주봉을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구름대를 계속 지키면서, 자, 단기 붕괴 구름, 구름대 목표가, 그 다음에 구름대 다시 상승, 그 다음에 장기, 아, 단기 붕괴 구름대. 그래서 이제 언제부터 봤냐면은 이때부터 봤습니다. 이때 붕괴하고 나서 구름대다. 그게 사 점 이공이다 목표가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사 점 이공 도달한 다음에 계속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킨다면 이제 사 점 육공으로 또 올라가야 되겠죠. 이제 이런 모습이고요. 큰 그림은 지표상으로는 어, 지금 약간 스턱, 그러니까 박스권 안에 들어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박스권이다, 이렇게. 그러면 사 점 육공에서 사 점 이공 사이 박스권이다. 이제 이렇게 봤고요. 저는 왜 국채금리에 관심이 있었냐면, 이제 엔 강세에 베팅을 했는데 얘는 마땅히 그 saving할 해 놓을 만한 데가 없거든요. 이자가 없어요. 어, 그래서, 어, 옌을 갖고 있거나 또는, 어, 옌이랑 미국채 금리에 투자하는, 어, 상품이 있죠. 이육일공. 그러니까 이제 도쿄 증시에 상장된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얘는 강세니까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어, 그 다음에 국채금리를 추정하면은 박스권이니까 이런 식으로 가겠죠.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자가 나오잖아요. 분배금. 그래서 일부는 여기에다 이제 투자를 했고, 그래서 어, 십 년물 국채금리에 관심이 있었고요. 이게 박스권이기 때문에 뭐 투자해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들어갔던 것이고요. 미국채는 그냥 그 만기 남아있는 놈, 오 개월, 육 개월 남아있는 놈, 그런 놈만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워렌 버핏도 이제 그렇게 투자를 하거든요. 지금 계속 그 단기물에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물은 투자를 안 하고 있거든요. 뭐 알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고요. 그러면 일봉을 보시면은, 네, 일봉도 결국은 사 점 이공대에서 여기서 이제 단기 붕괴하면 목표가, 목표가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음, 지금 상황은 보면 이제 여기 지금 사 점 삼오 정도요. 여기에서 지금 뭐 계속 뭐가 막고 있는 것처럼 못 올라가고 있는데, 어, 만약에 붕괴를 해주면은요, 그죠? 그렇게 해주면은 이제 한 단계 삼 점 구공까지도 떨어질 수는 있겠으나, 어, 지금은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요즘은 채권금리랑, 채권금리랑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랑 연동돼서 움직여요. 되게 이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적이 자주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시간 봉을 보시면, 네, 지금 사 점 삼팔까지 목표가가 있고요. 어, 사 점 삼오 이제 과거의 고점들 그런 모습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상승 모습이죠. 그죠? 아, 이런 모습이라면은 이제 올라가겠다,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요.
그, 하지만 이제 일봉에서도 지금 추세는 박스권이에요. 이렇게 사 점 육공과 사 점 이공 사이 이런 상황이고, 음, 주봉에서도 사 점 육공과 사 점 이공 사이 이제 똑같죠, 박스권의 모습이. 그래서 뭐 향후의 모습이 박스권이면 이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방향 한번 잡겠죠, 그죠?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채권 투자는 단기물로만 주로 해라. 단기물 육 개월 미만짜리 채권 투자만 한다면, 예, 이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뭐 지금 시중에서 유튜브에서 말하는 미국 채권 투자 시대가 왔다, 뭐, 뭐, 뭐 지금 해야 된다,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깨야 돼요. 이걸 깨야 이제 밑으로 한, 한 추세 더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고, 어, 월봉에서 보면은 여기 삼 점 오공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삼 점 오공까지 내려가는 기간이, 어, 시간이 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갈 거니까요. 요, 여기도 지금 뭐 예를 들자면은 여기, 여기 한 칸 가는데도 뭐 한 육 개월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 걸리니까 이제 사, 그걸 깨야 삼 점 오공까지 이제 목표가가 열리, 열리게 되는 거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 점 오공에서는 다시 또 반등을 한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어, 돼서 미국 국채금리 투자는 어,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뭐 길어야 일, 일, 일 년, 이 년? 뭐 그 정도고, 뭐 오 년, 십 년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결정이 돼야 이제 할 수 있겠죠.